다음으로 존경하는 최운열 의원님 질의해 주시겠습니다.
예, 산업통상자원부 장관님, 이제 여기 그 보고자료 보면 중견기업을 새로운 성장 주체로 육성하기 위해서 이 중견기업 비전 280 제시하셨잖아요.
3분.
굉장히 좋은 제안이신데 이거하고 지난 정부가 발표한 월드 클래스 300 프로젝트하고는 어떤 차이가 나나요?
지금 저희들 월드 클래스 300하고는 조금 다른 게 이제 매출액 규모를 1조로 잡았습니다. 2280이라는 것은 지금 매출 1조 이상이 지금 현재 한 34개 정도 지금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그런데 그거를 22년도에 80개를 하겠다라는 것은 이 중 1조 정도 클럽이 많이 생기는 나라가 고용의 안정이라든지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한다라고 보고 있고, 그런 면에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대기업의 경쟁력을 어떻게 이 중견기업하고 같이 상생을 할 수 있는지 대한 고민이 포함되어 있는 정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월드 클래스 300에서는 그 기준이 얼마였나요?
월드 클래스 300에서는 저희들이 매출액 기준으로 제가 3천억으로 지금 저희들 알고 있습니다.
예. 중소벤처기업부 장관님, 어제 우리가 장병구 위원장 와가지고 토론하는 과정에서 4차 산업혁명의 제일 큰 걸림돌이 규제다.
네.
이 규제 완화를 어떻게 할 거냐가 주로 지금 이슈가 많거든요.
네.
근데 규제 완화를 하게 되면 한쪽에서는 이제 소비자 보호 문제, 환경, 안전 이런 문제가 또 생기기 때문에 이 징벌적 손해배상이라든지 또 집단소송제 같은 걸 강화를 해야 규제 완화를 더 쉽게 할 수 있다. 그런 제안 아주 기업인 입장에서 해주시더라고요.
네.
근데 여기 우리 보고서에도 보니까 징벌적 손해배상 강화 이슈가 나오는데 어느 정도로 지금 계획하고 계십니까?
뭐 저희가 지금 공정위하고 같이 얘기하고 있는 것은 현재 3배로 돼 있는 것을 10배 정도로 올리는 뭐 그런 정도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분야에 따라서 조금씩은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규제 샌드박스형 지역 특구, 이건 이제 새로운 아이디어로 이렇게 제시하셨는데 이거하고 지금까지 발의되어 있던 규제 프리존법하고는 어떤 차이가 납니까?
제가 잠깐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 규제 완화에 대해서는 대통령님께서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지금 총괄 조정하는 정도입니다. 그래서 여러 번 회의를 하셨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총리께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 계속 언급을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각 부처가 모두 모여서 지금 이 규제 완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규제 프리존을 대응을 해서 규제 프리존 대신에 이 지금 규제 완화형 특구를 혁신형 특구를 하나 만들자고 하는 것이 지금 현재 내부적으로 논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들여다보지 못해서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느낌은 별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규제 프리존법하고 규제 샌드박스형 지역특구하고는.
네, 하여튼 목적은 같은데
그러면 뭐 국회에서 통과시키기 쉬우려면 차라리 <laughs> 규제 프리존법을 뭐 좀 독소 조항이 있다면 좀 해가지고 이걸 통과시키겠다 하는 게 더 쉽지 않겠어요?
이게 이제 하여튼 그 부작용의 문제 때문에 부작용을 줄이는 방법이 뭔가를 지금 논의하는 과정에서 그런 논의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난 정부가 했던 거라고 다 우리가 뭐 무시해도 안 되고요. 좋은 건 그대로 받아들이는데 여기에 창조경제혁신센터 활용 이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것처럼 이 규제 문제에서도 새로운 뭐 네이밍을 또 하기보다는 기존에 있는 것을 또 우리가 보다 쉽게 국회에서 통과시킬 수 있는 그런 방안대로 좀 추진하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지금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지난 정부에서 했지만 좋은 정책은 저희가 받아서 계속 활성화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지금 말씀하신 이제 창조경제 혁신센터가 대표적인 겁니다. 창조경제 혁신센터는 당시 국회에서도 이거는 여야를 막론하고 우리가 적극 지원해야 한다는 차원에서 국회에서 특위까지 해서 지원한 적이 있고요. 그래서 창조경제혁신센터는 지금 기능 조정은 지금 저희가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보다 좀 더 활성화하는 방안으로 해서 1월 달 내로 가급적 발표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 규제 지금 프리존도 의원님 말씀을 유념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금융위원장님, 오늘 발표하신 주 내용은 이제 새로운 기술을 금융에 어떻게 활용해서 금융 쪽의 산업을 좀 키워보겠다 이런 이제 포커스 맞춰가지고 핀테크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또 다른 한 꼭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산업통상자원부나 중기부에서 얘기하신 앞으로 4차 산업의 5대 신성장 프로젝트다. 이건 결국은 금융이 지원을 해주지 않으면 이런 산업이 활성화될 수 없잖아요.
네.
그럼 4차 산업혁명을 대응해서 금융이 어떤 역할을 할 거냐. 그 중에 하나가 제가 보기에는 이제 어제 발표하신 코스닥 문제 같아요.
네.
근데 어제 발표하신 그 내용으로 과연 이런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새로운 산업을 혁신 생태계를 살리고 하는데 과연 충분할 건가. 근데 지금의 현재 그 코스닥 체계로 보면 제가 아까 1분 더 달라고 했는데 안 주셨네요. 의사진행 발언 까먹지 말고 해주세요. <laughs> 그 보면은 이제 지금 현재 유가증권 거래소 시스템 하에서의 코스닥이라는 게 굉장히 한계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기존의 사고 방식이라든지 운영의 틀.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코스닥을 예산이나 인사 측면에서 완전히 좀 독립적인 그러한 하나의 기구로 해야 이게 코스닥이 좀 활발하게 새로운 어떤 그 자금 조달의 수단으로 활용이 되지 기존의 질서 속에서는 하기가 어렵거든요.
네.
근데 어제 발표하신 그런 내용이 약간 미흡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다른 데에서도 이 4차 산업혁명과 금융의 역할을 하실 때 그 꼭지를 좀 하나 더 보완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핀테크 관련돼 가지고 한 가지 좀 구체적인 걸 좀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제 그 그림자 규제 같은 게 너무나 얽매이다 보니까 이제 핀테크가
네, 시간은 충분히 다른 의원님과 똑같이 배정해 드렸습니다. 네.
의사진행 발언 빼셨습니까?
3 예, 뺐습니다. 네.
오케이.
네. 그래도 짧게 질의하시고 답변을 구하시죠.
이거 좀 깁니다.
아, 그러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최운열 의원님 수고하셨고요. 네, 다른 또 보충 질의나 서면 질의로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